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삶은 순탄하고 행복하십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미래가 보이지 않는 삶, 파동거리는 삶, 그런 삶을 베끼고 있는 그림자, 바스락거리는 ip사귀와 같은 나를 만나러 가시죠. 트레이싱 페이퍼 김윤희. 잘 마른 ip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읽네. 몇 장 겹쳐도 한 장의 생시 같은 서늘한 바람 뒤편 달처럼 떠오른 내가 텅 빈 아가리 벌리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다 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백태처럼 달물이 지네. 일순간 소낙비 가로수 이파리, 눈꺼풀이 축축하게 부풀어 오르고 거리마다 지렁이가 흘러 넘치네. 아, 무서워 무서워. 깨어진 잠처럼 튀어오른 보도 블럭, 붉어져 나온 나무 뿌리, 갈라진 혓바닥이 베베 꼬이네. 비명이 목젖에 달라붙어 꿈틀대네. 나는 이 길이 맞을까 저 길이 맞을까. 손바닥에 침을 태태 뱉고 싶지만 손금이 보이지 않는 손, 금 밟지 않기 놀이하듯 두 다리가 버둥대네. 두 동강난 지렁이 이리저리 기어가고 구름을 찍고 나온 투명한 달, 내 그림자는 여태도록 나를 뺏기고 있네.
오늘 정중히 모신 2007년 조선일보 신춘문예 당선작은 김윤희님의 트레이싱 페이퍼입니다. 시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지만 조심스럽게 시의 내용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싱 페이퍼, 투사지이죠. 원본에 투사지를 올려놓고 아래 그림을 연필로 그릴 수 있죠. 제도할 때 많이 사용하죠. 제 관점입니다. 어느 구절에서 이 제목을 인용하였는지 저는 솔깃합니다. 잘 마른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읽네. 첫 문장입니다. 포문을 연 첫 문장. 주체와 객체를 바꾸는 기교를 사용하였습니다. 즉, 바스락거리는 나를 이야기하고 싶다, 이 말이죠. 몇 장 겹쳐도 한 장의 생시 같은 마른 잎사귀 같은 생에 여러 장 붙여도 바스러지는 것은 매 일반이다. 참 허무한 삶이고 아픈 삶이군요. 서늘한 바람 뒤편 달처럼 떠오른 내가 텅 빈 아가리 벌리네. 텅 빈 아가리 벌리네. 자신의 공허한 심리 상태를 말하죠. 제 관점입니다. 나에 관한 내용을 압축적이고 절제된 표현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첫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잘 마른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읽네. 이 시는 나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다 하는 시고 바스락거리는 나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한 밤, 무관심에 혼자 우울해지는 밤. 이 문장이 바로 나 자신의 마음의 상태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화자의 상태입니다. 백태처럼 달물이 지네. 백태는 혓바닥에 끼는 누르스름한 물질이죠.
일순간 소낙비, 가로수 이파리, 마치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소낙비에 비유한 것 같기도 했습니다. 눈꺼풀이 축축하게 부풀어 오르고, 그렇겠죠. 울면 복받치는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거리마다 지렁이가 흘러넘치네. 이거는 분위기죠. 분위기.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와 같은 하찮은 지렁이를 등장시켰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언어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청나게 담금질한 흔적이 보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다듬은 것 같습니다. 화자의 상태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다봐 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아, 무서워 무서워. 공포영화처럼 몰고 가는 구절입니다. 깨어진 잠처럼 튀어오른 포도블럭, 붉어져 나온 나무뿌리. 참 비유도 참 잘하고 있습니다. 갈라진 혓바닥이 베베 꼬이네. 아, 참. 비명이 목젖에 달라붙어 꿈틀대네. 악몽과 같은 현 자신을 비유하여 말합니다. 자신의 상태 참 많이 힘들군요. 제 관점입니다. 거칠고 투박하게 베베 꼬이네, 꿈틀거리네, 목젖에 달라붙어 있네. 자신의 상황을 벼랑으로 몰고 가는 기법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배울 점이 많습니다. 나는 이 길이 맞을까 저 길이 맞을까, 손바닥에 침을 태태 뱉고 싶지만 삶에 대한 갈등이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노래 제목이 되어릅니다. 손금이 보이지 않는 손, 손금은 운명의 상징이죠. 미래가 안 보인다는 말이죠. 금 밟지 않기 놀이하듯 두 다리가 버둥대네. 어우, 참 안타까운 자신의 모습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막막한 자신의 삶을 여러가지 대상을 추가시켜서 등장시켜서 비유합니다.
두 동강난 지렁이 이리저리 기어가고 허무하죠? 구름을 찍고 나온 투명한 달. 달은 구름을 탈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내 그림자는 여태도록 나를 베끼고 있네. 내 그림자는 암울한 나를 베끼고 있다. 이 구절이 제목의 트레이싱 페이퍼와 연계되어 있군요. 트레이싱 페이퍼. 제 관점입니다. 대조되는 구절로 암울한 자신을 부각시키는 마무리, 기법 표현 멋졌습니다. 구름을 찍고 나온 투명한 달, 내 그림자는 여태도록 나를 베끼고 있네. 종합적으로 보면 첫째, 짙은 농도의 스토리보다 내면의 아픔에 치중하여 언어를 엄청 당등질하였습니다. 두 번째, 공허한 자신의 모습을 잘 반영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몇 장 겹쳐도 한 장의 생시 같은 서늘한 바람 뒤편 달처럼 떠오른 내가 텅 빈 아가리 벌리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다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외로움이 느껴집니다. 세 번째, 암울한 자신의 삶을 눈물겹게 그린 구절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내 그림자는 여태도록 나를 베끼고 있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다른 각도에서 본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함께 시 울림 전체를 가슴에 넣어 보시죠. 트레이싱 페이퍼 김윤이. 잘 마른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읽네. 몇 장 겹쳐도 한 장의 생시 같은 서늘한 바람 뒤편 달처럼 떠오른 내가 텅 빈 아가리 벌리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다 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백태처럼 달물이 지네. 일순간 소낙비 가로수 이파리, 눈꺼풀이 촉촉하게 부풀어 오르고 거리마다 지렁이가 흘러넘치네.
아, 무서워 무서워. 깨어진 잠처럼 튀어오른 보도블록 붉어져 나온 나무 뿌리, 갈라진 혓바닥이 베베 꼬이네. 비명이 목젖에 달라붙어 꿈틀대네. 나는 이 길이 맞을까 저 길이 맞을까 손바닥에 침을 태태 뱉고 싶지만 손금이 보이지 않는 손, 금 밟지 않기 놀이하듯 두 다리가 버둥대네. 두 동강 난 지렁이 이리저리 기어가고 구름을 찍고 나온 투명한 달, 내 그림자는 여태토록 나를 베끼고 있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김윤희님께 감사드립니다. 장병길 시인의 제4집 저의 시집입니다. 보라 저 거룩한 몸짓을 2020년 12월 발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